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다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때 당시 아빠들의 드림카, 아빠들의 성공의 상징이었고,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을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명차 중에 명차라고 말할 수 있는 차량이죠 바로 현대사의 그랜저 HG 2 4 0 모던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 준비한 이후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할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는 색상이죠 웅장함까지더 해주는 검은 색상 차량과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퍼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아빠들의 드림카 아빠들의 성공의 상징이었던 이 그랜저 HG 차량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많은 인기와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차량다 이사공 모든 등급 차량이지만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내에도 정말 빵빵한 옵션까지 적용을되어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 그랜저 HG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왔습니다 키로 수도 정말 짧은 5만 키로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금액 전국 최저가 1,199만원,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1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HG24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6월 행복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5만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탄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무가난 운전석 앞뒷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과 멋스러움이 끝판왕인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썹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멋스러운 크롬 그릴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에는 LED 오브 안개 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이 없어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쉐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쉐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꼭 전혀 없는 쉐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50% 정도 남은 쉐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상태도 깨끗한 관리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나 뒷펌퍼 작은 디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이 좋은 만큼 LED 리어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터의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테두리 정말 생각기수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현대 그랜저 HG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정말 가성비도 너무나 좋지만 명차 중에 명차라고 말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만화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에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글자 없으며 실 주행거리 5 6 2 1 k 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 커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트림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핸들 열선, 차선 이탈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전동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과 왼쪽으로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 후측방 감지기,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스마트키 옵션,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허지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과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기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2심 하이패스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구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와 앞쪽 콘솔박스 쪽에는 뒷좌석 송풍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 변색되거나 오염된 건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남기 위해 본닛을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랜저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시도록. 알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HG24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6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5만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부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뒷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많고 왜 이렇게 잘 팔리는지 알것 같은 차량입니다 한번 샀던 사람은 또 산다는 명차 중에 명차 그랜저 HG 차량인데요 키로수도 정말 짧아 구독자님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기름만 넣고 바로 타면 되는 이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199만원 1,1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진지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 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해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힘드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사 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